네, 자, 좋습니다. 우리 가도록 할게요. 자, 이 모의고사 25번입니다. 이거는 표를 보면서 저랑 그냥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25번입니다. 우리 모의고사 25번. 자, 먼저 한번 볼까요? 자, the graph above. 그러니까 above 하면 이제 뭐뭐 위에라는 뜻이에요. 여기 책 보시면 돼요. 제가 이제 문법적인 것만 따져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the graph above. 이 위에 있는 그래프는요, show 보여줍니다. 그죠? 자, 뭘 책 봐야죠. 어딜 봅니까? 네. 책을 보셔야죠. 저를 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제 얼굴에 지문 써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그래프는요, 보여줍니다. The percentage of US homeschooled and public school students. 자, 우리 participating은 괄호로 묶어주세요. 어디까지냐면은 2016까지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고, 우리 students라고 하는 명사, 그래서 이 명사 다음에 다시 한번 기본 ing 이렇게 수식이 되면은요, 이 친구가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거잖아요. 앞에 있는 학생을. 아세요? 그리고 여기 단어가 뭐로 쓰였습니까? 우리 participate in 이라고 하면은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이런 뜻입니다. 참여하다. 그죠? 어디 어디에 참여하고 있는 그런 학생들이네요. 즉 2016년도에 이 cultural activities라고 하면은 문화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뭐 대중적인 학교, 그러니까 이 공립학교죠. 이 공립학교 학생들과 홈스쿨링이 뭔지 압니까? 그 학교 안 다니고 집에서 공부하는 애들 자퇴하고, 그죠? 이걸 홈스쿨링이라고 하는데 이런 학생들의 퍼센트를 갖다가 보여준대요 라고 해서 표를 잠깐만 보시면 좀 진한 거는 이제 홈스쿨링, 그죠? 그리고 좀 옅은 거는 이제 public school이네요. 내려가 볼게요. 자, 그 다음 다음 문장입니다. 자, with the exception of live performances and sports event 끊어줍니다. 자, 그래서 자, exception with라고 하면은 뭐뭐를 제외하고 라는 뜻입니다. 뭐뭐를 제외하고. 좀 표가 잘 안 보이네. 눈이 안 좋나? 여튼. 자, 뭐를 제외하는 거냐면 live performance 동그라미 쳐봐요. 위에 있는 표에서 live performance와 그리고 또 뭡니까? 스포츠 이벤트. 그죠? 두 번째와 맨 마지막 거네요. 자, 이거 두 개를 제외하면은요, the percentage of homeschooled students participating in cultural activity. 즉, 이 문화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홈스쿨의 어떤 학생들의 퍼센트가요, 자, was higher, 더 높았다라는 겁니다. 자, than that of public school students. 이거 맞나요, 이 내용? 지금 homeschooled 애들이 더 높나요? 더 높네요. 그죠? 왜냐면 live performance는요, 오히려 public school이 조금 더 높고요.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스포츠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같지 않습니까? 나머지는 좀 이제 어두운 색이 조금 더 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맞네요.
그죠? 예, 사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뭘, 예, 제가 뭘 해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 문제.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for each group of students, 이 각각의 집단의 학생들에게는요. 자, community events, 이런 커뮤니티 어떤 이벤트가요. 찾아봅니다. 커뮤니티 이벤트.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두 번째. 자, 얘가요. accounted for 한번 밑줄 칩니다. account for가 동사로 쓰였네요. 자, 그래서 요것도 단어만 account for라고 하시면은요, 요게 뭐뭐를 차지하다. 아, 요런 뜻이 있어요. account for, 뭐뭐를 차지하다. 됐어요? 그러면 자, 이 커뮤니티 사건이 가장 큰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죠? 자, among all the cultural activities, 모든 문화 활동 사이에서요, 가장 큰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죠. 그죠? 왜냐면 71% 그리고 54% 각각 제일 높지 않습니까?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e percentage, 이 이제 이 퍼센트의 어떤 point difference네요. 이 포인트 차이입니다. 그래서 그 두 개의 비교를 했을 때 이 포인트 차이점은요. 자, 뭐와 뭐 사이에 homeschooled students and their public school peers. Peers 이거 동료라는 뜻이에요. 동료 또는 학생 이런 뜻인데 was 앞에서 끊어주세요. 그러면 이 홈스쿨링을 받는 학생들과 그리고 공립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사이에 가장 큰 포인트의 어떤 차이. 얘가요. Visiting library, 그러니까 방문하는 도서관에서 가장 컸대요. 얘도 맞습니까? 방문하는 도서관이 어디 있어요? 아, library 있네요. 어우, 격차 어마어마하네. 이거 겁나네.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맞네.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요. <laughs> 네, 미안합니다. 아, 근데 이거 약간 현타가 와요. 이거 하면서. 네. 자, 넘어갈게요. The percent of homeschooled students. 이 홈스쿨링을 받는 학생들의 퍼센트인데요. Visiting, 이게 방문하고 있는 거니까 현재 분사로 또 꾸미지 않습니까? 그죠? 자, 방문하고 있는 겁니다. Museum, 박물관을 방문하거나 아니면 galleries, 이 그죠? 갤러리라고 하면은 뭐 화랑, 미술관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미술관을 갖다가 방문을 하는 이런 학생들의 어떤 퍼센트는요. Was more than twice, more than 체크합니다. 자, 요거는 좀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우리 자, 이런 표현입니다. 우리 이거 좀 정리 한 번만 할게요. More than 그리고 플러스 숫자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변형되냐면요. 여기서 변형을 많이 해요. 그리고 less than 숫자. 자, 요게 1번. 알겠죠? 요게 1번. 그리고 또 이제 비교돼서 나올 수 있는 게 no more than 이 친구 그리고 no less than. 이거 겁나 헷갈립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No less than 이거랑 그리고 not more than 얘랑 그리고 not less than. 자, 이 친구들이 나오는 자리에는 항상 얘들이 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이거 겁나 헷갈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일단은 no plus, 이거 봐. 일단 more than 다음에 이렇게 숫자 같은 표현이 나오면요, 이거는 뭐뭐 이상 이런 표현입니다. 알겠죠? 이 지문에는 이제 more than twice라고 했으니까요. 어, twice. 그죠? 그 뭐예요? 그 걸그룹 제가 좋아하는 트와이스. 자, 아무튼 자, 이 twice니까 이 두 배 이상 이런 표현이잖아요. 우리 이제 less than이라고 하면은 뭐뭐 이하입니다. 됐어요? 아, 그리고 요즘 나 깜짝 놀란 게 있는데 그 트와이스에서 그게 누구죠? 정연이었나요?
아, 살찐 거요?
어, 걔 살 엄청 쪘대. 그래가지고 어, 뭐지? 아니, 누가 나는 유튜브 같은 데다가 정연 뭐 live cam 막 해가지고 영상이 올라온, 아, 제가 그런 걸 즐겨보진 않습니다. 알겠죠? 네, 근데 막 그런 게 올라가지고 봤는데 어, 엄청 통통해진 거야, 얘가. 그래가지고 알고 봤더니 되게 가슴 아픈 사연이 있더라고요.
약물 부작용.
어?
약물 부작용.
그 약물 부작용 때문에 뭐 어떤 뭐 병을 치료하다 그렇게 됐다던데.
무슨
아, 너무 안타까워. 제 한때 rising star였는데 네, 그러니까 참 고통을 받고 있는 걸 보고 참 아, 가슴이 아팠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카페 원스라고 치시면요, 선생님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거기서 만나요.
와, 진짜요?
어, 당연히 장난이죠. <laughs> 아니, 사실 없어요.
음,
예, 그 팬클럽 가도 없어요.
음,
지금 결혼했는데 무슨 팬클럽이에요. 와이프한테 맞아 죽으려고. 여튼 자, 이거 no more than 여기부터 한번 봅시다. 자, 이거 아주 자세히 보셔야 돼요. 알겠죠? 자, no 플러스 비교급 플러스 than. 자, 얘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as 반대의 원급 as예요. 오케이? 자, no more than은요, as 반대의 원급 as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봐봐. No more than 하면은 적은 거야 아니면 많은 거야? 이거를 생각할 때 얘는 적은 겁니다. 알겠죠? 자, 왜 그러냐면 자, 얘가 as 반대의 원급이니까 more의 반대의 원급은 뭡니까? 당연히 few겠죠. 맞아요? 그래서 이것만큼 적은 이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얘를 우리나라 말로 의역을 하면은요, 겨우 이런 표현입니다. 겨우. 알겠죠? 그리고 no less than이라고 하면은요, 얘는 그러면 as 반대의 원급이니까 many가 되겠죠? 그러면 이것만큼 많은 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갔습니까? 그러면 얘는요, 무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무려 이만큼이나, 무려 두 배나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어, 하품을 야무지게 하시네요. 네. 자, 여튼 네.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하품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뭐 그렇다고 비난하는 건 아니에요. 네. 비난하는 건 아닌데 왜냐면 하품은 긴장을 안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아, 선생님, 무슨 긴장을 안 해요 그거. 예? 생리학적인 현상 아닙니까 하품? 산소가 부족해서 그래요. 아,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들 집에 강도 들어와가지고 "야, 꼼짝마, 손 들어" 이랬는데 "어, 잠깐만, 산소가 부족해" 막 이래?
가능할 것 같은데.
오, 진짜로? 강도가 이렇게 했는데?
말 안 하고 한번 야무지게 보고.
어, 그러면 이제 하품 하품 봐드릴게요.
방심했을 때
알겠습니다. 자, 여튼 아, 오케이. 자, 여튼 응?
반대 단어 뭐예요?
반대의 원급.
아,
어. 오케이? 원급, 비교급, 최상급 있잖아요. Good, better, best 이렇게. 알아? 오케이. 자, 여튼 그리고 이제 그러면 됐어요. 이건 됐어. 이건 이제 적다라는 의미고 이건 많다라는 의미야. 알겠지? 그러면 이제 not more than은 뭐냐? 아, 이거는 이런 거죠 또. 이것도 이제 공식을 적어보면 이렇게 not 플러스 비교급 플러스 than. 자, 이렇게 쓰면요. 뭐뭐 해봤자 이런 표현이에요. 이거 무슨 얘기냐? 이거는요. at 플러스 최상급입니다. 오케이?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at 플러스 최상급, 즉 뭐뭐 해봤자라는 표현이고요. 자, 그러면 not more than은요. at 플러스 최상급이니까 more의 최상급은 best 아닙니까? 맞아요. 그래서 at best가 많아봤자, 기껏해야 이런 표현이에요. 기껏해야. 됐어요? 기껏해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not less than은요. 그러면 얘 뭐가 됩니까? at 플러스 최상급이니까 least가 되겠죠. 어, 뭐예요? 이거 무슨 글자예요? At least. 됐어요? 그러면 at least라고 하면요. 요거 적어봤자, 즉 적어도 이 정도는 될 거다. 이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좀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이거 상당히 헷갈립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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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급에서 가장 중요한 거.
저 베스트예요.
네, at best 기껏해야. 네. 됐어요? 어. 그리고 이제 한 가지만 더 조심하면 되는데 우리 요런 이제 차트 문제 이런 거 나오잖아요. 이런 거 나오면 비교급이 항상 따라다니잖아. 비교급에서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이렇게 as가 나오면 그 반대쪽에도 반드시 as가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맞습니까? 근데 앞에다가 이렇게 more 아니면은 뭐 er 아니면 less 이런 친구가 나오면요. 항상 이 친구는 무조건 than이 나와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밑줄이 이렇게 이렇게 뭐 as에 밑줄 치고 than에 밑줄 쳐져 있으면요, 여기다 than을 썼는데 앞에 as를 쓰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more than, as, as 이렇게. 알겠죠? 근데 as than 이러면 틀린 겁니다. 알겠죠? 이거 꼭 체크해 주시고. 그럼 됐어요. 이거 다 했어요. 그럼 이제 할 게 없어요. 네. 됐습니까? 자, 갑니다. 그러면은 이 홈스쿨링 학생들인데 미술관이랑 화랑을 방문하는 이런 사람들의 퍼센트는요, 2배 이상입니다. 그죠? 이 학생들의 어떤 방문하는 것보다 2배 더 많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갤러리 어디 있어요? 갤러리 music. 아, 야가 틀렸네요. 2배 이상이 아니라 2배 조금 안 되네요. 맞잖아요. 1.7 몇 이렇게 되려나요? 여튼 뭐 요게 틀린 것 같고요. 여튼 뭐 지문에서는 바뀌어 있나요 혹시? less than이라고?
네.
바뀌어 있어요? 아, 좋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less than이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문장. 자, going to zoos. 그러니까 이 이제 동물원에 가거나 또는 자, 아쿠아리움 이런 데 가는 애들은요. 자, ranked the lowest. 그죠? 가장 낮은 순위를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이 두 개의 학생에 따라서 가장 낮게 기록이 되어 있네요. 31, 23 각각 제일 낮지 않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비교해 주시면서 풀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어려운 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27번. 27번은요, 그냥 저랑 표를 한 번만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 이거 도표 안 나오잖아요. 나와요? 예, 고3도 나옵니다, 지금. 알겠죠? 그러니까 이 도표도 해주셔야 돼요. 신갈고 변태예요. 약간 이런 도표 좋아해요. 목적문 이런 거. 알겠죠? 이거 꼭 하셔야 됩니다. 저번 2학년 때는 도표로 영작 한번 나왔었던 것 같은데 여튼 알겠죠? 꼭 체크해 주시고 한번 읽어볼까요? 자, 2011년에 열리는요, 캠프톤빌. 캠프톤빌은 그 대회 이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캠프톤빌의 어떤 자연 사진 대회, 자연 사진 찍기 컨테스트랍니다. 27번이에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this is the fourth year of the annual Cantonville Natural Photo Contest라고 해서요. Fourth라고 하면 네 번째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축제가 네 번 정도 열렸고요. 이게 네 번째 해랍니다. 그래서 you can show the beauty of nature. 여러분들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수 있어요. 이 캠프톤빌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수 있어. by 앞에 끊어봐요. 자, by 밑줄 치고 ing 체크하시면요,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죠.
그죠? 뭐뭐함으로써입니다. 즉 공유함으로써 your most amazing photos, 여러분들의 가장 놀라운 사진들을 공유함으로써 여기 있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갖다 보여줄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요. Submission이라고 하면은 submission이 뭐뭐를 제출을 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Submission. 알겠죠? 그래서 이 뭐 신청서를 접수를 하는 거겠죠? 자, 이 제출은 어떻게 하느냐? Upload. 그러니까 업로드를 해주세요. Maximum, maximum이라고 하면 이제 최대 20장의 사진을요. Onto our website. 우리의 웹사이트에다가요. 좀 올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사이트 이름 나와 있고요. 그리고 deadline, 마감 기한은요. December 1, 즉 12월 1일까지다. 설마 December 몰라서 틀리시는 분은 집에서 한번 다시, 알겠죠?
음.
네, 그거 외워주시고요. 자, prizes 상금입니다. One place. 그러니까 이게 1등 상금은요 500달러입니다. 500달러면은요 뭐 얼마죠? 500달러면 50만 원 정도 되나요? 뭐 나쁘지 않네요. 자, 그리고 2등은요 200달러, 그리고 3등은 100달러 정도, 그죠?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넘어가죠. 자, 그래서 winner will be posted. 그리고 이제 우승자는요, post가 게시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죠? 게시가 될 거예요. 12월 31일까지 우리의 웹사이트에서 게시가 될 겁니다. 아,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details 세부 사항인데요. All winning photos, 모든 이 수상작이라는 뜻입니다. Winning photos, 이 수상 사진들은요, will be exhibited. 그러니까 exhibit이라고 하면 이제 뭐 뭐라고 해야 되죠? 전시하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exhibit이나요, 아니면 display나 이런 뜻이랑 똑같아요. display. 이것도 이제 전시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Exhibit도 당연히 전시하다고. 자, 그래서 please contact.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연락을 주세요. 112-865 그리고 3971 여기로 한번 전화를 해주세요. For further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여기다 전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설마 이게 시험에 나오겠어? 하면 나오더라고요. 알겠죠? 꼭 이것도 옆붙잡고 외워주세요. 진짜 제발. 자, 그리고 넘어갑니다. 자, Willow Valley Hot Air Balloon Ride. 아, 이름 뭐 거창하네요. 일단 hot air balloon이 그거잖아요. 열기구. 그죠? 큰 풍선 달고 거기다 막 불 때 가지고 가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자, enjoy the best views of Willow Valley. 이 Willow Valley는 이제 뭐 지명 이름이겠죠. 그래서 하늘에서 이 Willow Valley의 엄청난 경관 이걸 한번 즐겨봐라. 자, with our hot air balloon ride. 우리의 열기구를 탑승을 해가지고요. 정말 기가 막힌 경관을 한번 보세요. 자, capacity, capacity라고 하면요, 수용 인원이라는 뜻입니다. 수용 인원, capacity, 능력이란 뜻도 있는데요. 여기서 능력이라고 하면 문맥이 안 맞지 않습니까? 맞아? 그래서 수용 인원이 되는 거고요. 수용 인원에 up to 괄호 묶어주시고요. 숫자 앞에 up to는요, 최대 뭐뭐까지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최대 8명까지지. 맞아요. 누구를 포함해서요? 파일럿, 운전수를 포함해가지고 최대 8명. 손님은 7명까지밖에 못하는 겁니다. 알겠죠? 응? 조종사를 포함해서. 아, 아니네. 이거 최대 8명까지 탈 수를 있네. 왜냐면 그 뭐야, 파일럿을 포함하고도 최대 8명까지 탈 수 있다라는 거니까 조종사 포함하면 9명이네. 미안합니다. 예, 조종사 포함해서 9명까지 탈 수 있는 거예요. 순간 예, 약을 했나 왜 그럽니까? 자, 여튼 자, time schedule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표입니다. 시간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아, 우리 봄 여름에는요. April 4월에서 September 9월까지고요. 설마 이거 모르면 진짜 자, 5시에서 7시까지 오전이네요. 그리고 이제 가을과 겨울에는요. 한 10월부터 그리고 이제 March 3월까지인데요. 이때는요. 6시부터 8시까지 탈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엄청 아침에 타네. 피곤해서 안 탑니다, 저 같으면. 자, 그리고 이제 duration of flight라고 하면은요. 이 duration이 기간이라는 뜻이 있어요. 기간. 알겠죠? 그래서 이 비행 시간은요. 대략 1시간 정도 될 거고요. fee이라고 하면은 요금이라는 뜻입니다. fee, 요금. 그래서 요금은요, 150달러입니다. Per person. 즉, 한 사람당 한 150달러 정도 되는 거고요. Insurance not included. 보험은 포함되지 않는답니다. 좀 그렇네요. 보험 포함하려면 좀 너무 비쌀 것 같은데요. 여튼. 자, 노트. 그리고 이제 좀 주의사항. 그죠? 자, reservation. 이 예약은요, are required. 요구가 되고요. 그리고 must be made online. 온라인에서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입니까? 아, 예약은 필수고요. 온라인에서만 할 수 있어요. 뭐 방문해가지고 아, 나 타고 싶어요 하면 이제 못 한대요. 자, you can get a full refund. 여러분들은 완벽한 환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액 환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최대 24시간 in advance 전까지. 그러니까 이게 in advance는요, 미리 사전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24시간 전에만 이야기하면요, 전액 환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더 많은 정보를 위해서는요, willowvalleyballoon.com 여기를 방문을 해주세요. 라고 하시면서 28번도 끝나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네, 좋습니다.
아,
지금이 12분이잖아. 됐어요. 오늘 진도 여기까지 나가도록 할게요.